지금부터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 전용 면적 111제곱미터 A주택형을 소개합니다. 안방, 거실, 주방, 침실 2개, 욕실 2개, 알파룸, 다용도실, 오픈 발코니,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 안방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과 팬트리가 적용되어 곳곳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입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제 왼쪽에는 현관 팬트리가 있고요. 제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현관 팬트리부터 보시게 되면요, 안쪽으로 깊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또 시스템 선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리하시기에 정말 편리하실 것 같아요. 앞에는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부피가 큰 골프 용품부터 유모차 보관하기에 정말 좋겠네요. 그리고 신발장 보시게 되면 안쪽에 넉넉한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가족 모두의 신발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산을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하부 보시면 여분의 공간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들 여기에 두고 보관을 하신다면 외출하실 때 정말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겉면은 브론즈경으로 되어 있죠. 외출하실 때 옷차림새 체크하기에도 정말 좋겠네요. 뒤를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된 중문이 있습니다. 단열, 방음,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이 있어서 요즘 많이들 좋아하시죠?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쿡탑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공간 활용도에 좋은 슬라이딩 도어로 된 수납장, 욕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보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과 바닥 난방이 적용되기 때문에 편리한 욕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용 면적 111제곱미터 A주택형에는 침실 2개와 알파룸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침실 1, 2를 보시게 되면 뒤로 이렇게 큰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뛰어나고요. 창 맞은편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알파룸은 개인 용도에 따라 자녀방이나 서재, 홈오피스 등으로 활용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개인의 컨디션에 맞게 조명과 난방을 편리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통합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네요. 복도를 따라 걸어가게 되면 만나는 거실입니다. 포베이 맞통풍 구조라 환기에 정말 뛰어나고요. 또 제 오른쪽 보시면 대형 아트 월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련된 느낌이 들죠. 또 바닥 보시면 주방, 복도, 거실까지 일체감 있게 바닥 타일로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를 보시면 오픈 발코니로 특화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홈 가드닝 등 개인 용도에 맞게 꾸미실 수 있죠. 그리고 천장 보실까요? 우물천장이에요. 깊이감, 개방감이 느껴지죠. 거기에다가 직간접 조명으로 인해서 은은한 분위기와 세련된 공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실, 주방, 각 실마다 시스템 에어컨을 적용을 하신다면 쾌적한 실내 환경을 누리실 수 있겠네요. 거실 한쪽 벽면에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실내 조명부터 가스, 난방, CCTV 확인, 방문자 예약 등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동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고급 주방 특화 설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 상판과 벽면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일체감도 있고요. 또 고급스러워 보이고 관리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주방 상판 아일랜드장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기를 쓸 수 있는, 그리고 휴대폰 충전까지 할 수 있는 팝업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는 사각 싱크볼과 고급 수전도 보이네요. 그 위로는 창이 있기 때문에 항상 쾌적한 주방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인덕션, 광파 오븐, 식기 세척기까지 선택하시면 더욱 세련된 주방으로 꾸미실 수 있겠네요. 또한 주방 조명 특화를 적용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냉장고장과 더불어 키 큰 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둘 수 있을 만큼의 아주 넓은 공간이죠. 또 한켠에는 이렇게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분리수거함이나 다른 짐을 보관하기에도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위로는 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시기에도 정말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알파룸 옆에 위치한 주방 팬트리입니다.
넓죠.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기타 생활용품이나 식재료 보관하시기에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시스템 선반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리하시기에 편리하겠네요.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의 안방입니다. 안방은 발코니, 부부 욕실, 고급 안방 드레스룸, 파우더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발코니부터 보시게 되면 천장에 전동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편리하실 것 같고요. 또 안쪽으로는 비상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룸, 고급형 안방 드레스룸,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먼저 파우더룸부터 보시게 되면 액세서리나 화장품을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옆에는 11자형으로 깊게 설계된 고급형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보시면 시스템 가구 선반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남는 공간 없이 알차게 수납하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뒤로는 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비데 일체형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 샤워 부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급 특화로 카운터형 세면대를 설치를 했습니다. 정말 세련됐죠? 그리고 비데 일체형 양변기 옆에 보시면 비상호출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비상시 호출과 함께 공동현관 통화, 문 열림 기능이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스마트폰 거치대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 전용 면적 111제곱미터 A 주택형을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일체감 있는 바닥 타일로 깔끔하게 연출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또 곳곳에 넉넉한 팬트리가 자리하고 있어서 가족 모두에게 편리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외에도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우미린 홈페이지 또는 음성 우미린 풀하우스 홈페이지를 통해 VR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